안녕하십니까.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 이번에 상품화 작업이 완료된 캡티바 차량을 소개해드립니다. 쉐보레 캡티바 이륜 2.0 디젤 LT 디럭스팩 등급의 차량으로 5인승 차량입니다. 2016년 11월 등록, 주행거리 15만 3천 킬로, 뒤쪽 트렁크와 리어 패널 단순 교환만 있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약간의 편의사양과 전체적으로 약간의 튜닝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4짝 2023년도에 신품으로 교환 후에 약 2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며 트레이드 현재 60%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원격 시동 경보기와 버튼 시동 스마트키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고정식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코일 매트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면과 측후면에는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으며 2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옵션으로는 썬루프와 마이링크 옵션을 추가하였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 15만 3,260km 확인되십니다. 스마트키와 일반 리모컨 키 그리고 insert 키를 추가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잡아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좌석 열선 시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입니다. 요 실내 보라색 트림은 이제 페인트를 이제 고무 페인트 같은 걸 이제 발라놓은 상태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되었으며, 이게 싫으신 분들은 약품으로 제거하시면 원래 이 색인 은색이 나온다고 합니다.
뒷좌석에도 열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한 실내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또한 아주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휠기스도 거의 없이 양호한 상태입니다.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십니다. 향후 이 스페어 타이어는 바닥으로 넣어드릴 예정입니다. 앞쪽과 옆쪽에는 사고가 없는 차량이며 뒤쪽에 트렁크와 리어 패널 교환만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기존 영상의 설명과 같이 전체적으로 많은 소모품을 교체해 놓은 차량입니다. 상세 내용은 엔카와 KB의 설명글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 2년 전에 약 400만원 정도의 소모품을 전체 다 교환해 놓은 차량입니다. 차량 판매 금액은 630만원에 저렴하게 판매할 예정입니다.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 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